아, 이런 씨. 존나 못한다. 아, 이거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이거 왜 이리 어렵지, 이거. 이것도 연습해야 되겠다, 진짜. 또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유물조각이다. 다 모았나? 아이, 3개나 남았어? 이런. 이거 한 번 더 해볼게요, 이거. 와, 씨, 어렵네, 이것도. 이것도 연습을 해야 잘할 것 같은데? 부활이 12번이긴 한데, 구출을 하면 부활이 1회 없어져요. 여러분들 혹시 버퍼 심하시면은 일반 화질로 바꾸거나 아니면은, 그 뭐지? 나갔다가 한번 들어와 보세요.
오래 간직했던 나의 속삭임을 들어봐요. 마음으로도 빛으로도 전할 수
점점, 오케이. 빼꼼, 숙이고, 아니, 들고, 들고, 오케이, 갑시다.
세상 끝나는 날
우와, 씨, 이걸 부딪혀? 물약도 못 먹었어, 이씨. 그냥 아예 안전빵으로 가볼까? 안전빵으로 가면 얼마나 얻으려나? 다시 할게요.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씨, 이거 연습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어떻게 16,000원 얻었지? 제가 여기 최고 기록이 16,000원인데 내가 어떻게 16,000원을 얻었지? 존나 신기하네. 보자. 최고 기록 여기 16,000원이거든요? 16,000원? 어떻게 16,000원 했지? 존나 신기하네. 이렇게 못하는데? 이거 저번에 이거 바뀌었을 때 처음 했거든요. 처음 했을 때. 뭐라는 거야? 퀵뷰 다 줬는데. 니가 인증샷을 안 올렸겠지? 인증샷 올린 사람 다 줬어, 퀵뷰. 2만원 하신 분 보물은 보물이 똑같긴 한데 대성공 진화, 글레이즈 대성공 진화 하셨어요. 뭐 근데 컨트롤 차이죠, 근데? 아, 또 부딪혔다, 에라, 이씨. 다시 할게요. <laughs> 사스가 권사.
사스가 권사. 보냈잖아, 여기. 퀵뷰 보냄. 지가 확인 안 해놓고 왜 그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열쇠가 많아가지고 그래도 연습할 게 조금 많긴 많네요, 근데. 그대 곁에 약속이 나. 열쇠는 그 유물 뽑기 있죠, 여러분들. 유물 뽑기. 그걸로 모았어요. 골드 상자다. 유물 나오겠지? 씨, 나 끼지 말자. 아, 여기서, 씨. 아! 아, 좀! 따! 그냥 일단 가볼게요. 일단 한번 그냥 <laughs> 가볼게요. 아, 저 그냥 안전하게 물약만 먹을까? 되게 어렵네, 저거. 아, 저 무서워서 못하겠다, 저거. 당근이 뼈! 아, 여러분들 암 걸리겠다. 존나 못해가지고 암 걸릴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 이 짜스! 빛나는 어느 밤 그대와 나 춤을 춰. 나는 인디안 인디안 보이. 아니, 이거 코인 피하기 게임도 아닌데 코인을 왜 이리 잘 피하는지 모르겠네. 왜 이렇게 퇴장 줘? 내가 주는 거 아니야, 병신아. 이거는 떨어지면 이렇게 해야 되나? 인디언 보이. 우와, 가자. 저 어떻게 다 먹지? 깃털끼라고요? <laughs> 혹시 쿠키 처음 하세요? 깃털끼리. 야, 관종아, 너 쿠키를 안 해? 깃털을 어떻게 껴, 이거, 여기서.
따닥! 오케이. 저거 어떻게 먹어, 저거? 다 먹을 수 있다는데, 저거? 아, 쿠키는 접었어? 아, 그래? 으아! 오케이, 안 부딪혔고. 차라리 안전빵으로 가는 게 더 점수 잘 나오네. 아, 아까 깝치다가 많이 죽었는데. 뭐야? 저 안 먹어져? 아, 자트지님이, 아, 초콜릿 50개, 아, 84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소중한 초콜릿 감사합니다. 네, 이거. 뭐야, 벌써 죽었어? 아니, 이것도 연습 진짜 많이 해야 되겠다, 이거. 아. 코인 보너스 조합기니까 16,000원 가던데. 코인 조합 보너스. 그거, 코인 조합 보너스는 그거 하면 될 것 같은데? 가시링이나 아니면, 유물 조각이다. 가시링 아니면은, 가시링 아니면 이거 유물로 얻는 거 있죠? 그거 하면 될 것 같은데? 도넛 보너스, 코인 보너스 끼는 게 더 좋던데. 근데 이분이, 맞네요. 코인 아, 이거 꼈네. 그럼 이것도 좋을 것 같은데? 아, 이분이 꼈구나. 가시 나침반. 근데 이거, 아, 이거 한번 얻어볼까, 한번? 파크 SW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이거구나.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추천. 이것도 연습 많이 해야 될 것 같다. 추천 조금만 더 있으면은 2000개인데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그럼 유물노가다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거. 골드 상자 두 개만 얻으면 되니까 이거. 열쇠도 많은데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거. 아, 근데 배고프다. 호두 먹어야지. 호두! 천사의 별 적용 안 돼요. 연꽃여사, 쿠키팬 능력 다 적용이 안 돼요. 아이, 골드 상자죠. 좀비도 안 돼요. 쿠키팬 능력 다 적용 안 돼요. 이거 버그 쓰는 사람도 있다고? 여기? 아! 대가리 존나 큰 새끼가 점프는 존나 짧아요.
오, 이거 됐다. 오케이, 오케이. 연습하면서 실력이 늘겠죠, 이거? 야, 채수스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으아, 깝치지마. 오, 그래. 삼성아, 깝치지마. 저기 대가리 썰려. 니 쿠키 대가리 썰려. 아, 저거 먹고 싶다, 저거. 어떻게 먹지? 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야채 주스 한 개에 2도넛. 아, 진짜? 야채 주스도 좋아? 아, 그래? 야채 주스, 아우, 한번 연습해볼까, 한번. 아, 저 먹고 싶다, 저거. 아이씨. 왕코인 유혹하는데, 자꾸. 저기 2단 점프로 먹을 수 있다고. 아, 근데 여러분들 제가 싱크가 안 맞아서 어디 말씀하실지 잘 모르겠어요. 왜, 존에 나빠요. 웬만하면 다 먹을 수 있다는데, 이거? 오케이, 가보자. 도나, 이거 보물 효과로 살아나는 거야, 보물 효과로. 아, 저 못 먹네. 아예, 이런. 으아씨. 아, 이거 일단 점프하고 점프해야 될 것 같은데? 어렵다, 확실히 이것도. 이거 진짜, 점점, 점점. 이거는 뭐 피겨 점프니까 자신 있으니까. <clears throat> 어이, 아, 이런, 씨. 뭐야, 벌써 죽었어? 아니, 나 16,000원 어떻게 했지, 진짜? 미치겠네? 16,000원 어떻게 한 거지, 나? 유물 나와라. 아이. 코인 보너스가 없어요, 코인 보너스가. 가시링을 일단 쫄아서 못하겠고. 여러분, 그럼 막판 애초에 욕심 안 부리고 한번 가볼게요. 욕심 안 부리고. 친이기 어서와.
호두 발음? 호두? 그죠? 호두 맛있네. 아, 배고파가지고 근데 다 맛있는 것 같아. 아야야야야야, 왜 그래, 왜 그래. 조디 쿠키라님 어서오세요. 아, 호두 먹고 있어요, 지금. 배고파가지고. 호다! 무서워, 저거. 호차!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 저거 도대체 어떻게 먹은 거야, 저거. 점, 점, 점. 오케이, 좋아요. 무지상자, 나이스. 이 쿠키 효과는 일단 부활이긴 해요. 근데 지금은 부활이 되는 게 아니라 그 보물 때문에 부활이 되는 거예요. 뭐야, 저거 넘어져? 뭐야, 저거. 붉은 별풍선님 어서오세요. 아, 저게 넘어지는 거야. 두 개까지는 넘어지나 보네. 허, 차. 불꽃정에 6번 만에 떴어요. 오케이, 골드다. 유물 2개 떴으면 좋겠다. 여기도 넘으신데. 아니, 제가 그게 싱크가 안 맞아서 어디 말씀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3개도 넘어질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우와, 이거, 아, 깝치면 안 되는데, 이거. 아이, 아이. 그리 결코 넌 내게 쉽지. 거인 모드일 때? 거인은 무적인데 넘을 필요 없지 않나? 와, 돼질 뻔했다. 네! 이거, 이런, 씨. 뚜루루루룽. 점점, 점점, 오케이. 와, 나 16,000원 어떻겠지? 근데 점점 할수록 실력이 느는 것 같긴 하다, 근데.
끝났어? 살아있네, 아직도. 이거 쉬고 어떡해, 이거. 2단, 아, 빠른 약이구나. 아. 태종님 초콜릿 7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추천수 지금, 좀 이따 2000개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보물 글레이즈 도넛 3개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저는 이만 여기까지 방송하고, 제가 나가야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할게요. 추천 눌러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입술이 딸기 같은 거야. 내 맘을 1초 만에 다 뺏겨버렸어.
아, 유물 한번 까야 되다. 유물. 오케이, 유물 가봅시다.
널 아껴주는 사람 나야. 널 지켜주는 사람 나야. 내 사랑 송두리째 다 뺏어.
아, 유물이 안 나오네. 아, 뭐 했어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너 짜줘봐. 브론즈 짜줘봐 일단. 뭐지 저거? 아, 존나 쓰레기네요. 씨발놈 짜지세요. 자, <laughs> 아이씨, 쓰레기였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으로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방종할게요. 다들 바이바이.